<laughs> 와, 진짜 잘하세요. 월떻게보 대화하는 줄 알잖아요. 전현대, 일본말이 아닙니다. <laughs> 노래가 난다요, 노래가 난다요. <웃음> <웃음> 아니, 톤이랑 리액션이랑 완전히 일본 분위기? 완전히? 이렇게. 네, 너무 좋아요. 알겠습니다. 자, <laughs> 어. 이제 문제를 또 풀어보죠, 30퀴즈. 네. 예. 음. 문제입니다. 해가 진 뒤에 어수레한 상태나 그런 때를 가리켜서 땅네모라고 말하죠. 땅네모, 땅네모. 네모에 들어갈 땅 네모? 말. 보면. 아, 땅? 저기 정답. 어, 네, 저기 정답. 저기 정답. 어, 저기, 저기, 정답. 아. 저기 정답. 저기 정답. 어. 저기, 저기. 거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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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, 땅거미, 땅거미, 정답입니다. 말라 정답입니다. 완라. 완 자, 땅거미 맞습니다. 올라갑니다.